예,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1절로 21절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새 언약의 일꾼의 삶, 그리스도의 새 언약의 일꾼의 삶 5-1강 첫 번째 시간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 고린도후서는 복잡한 본문이고 전체가 어렵습니다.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바울이 자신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했던 힘이 되었습니다. 첫째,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상급을 받는 상급이고, 바울이 자기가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사명을 감당을 하면서 자기를 잘할 수 있도록 만들었던 것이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상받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바울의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자기가 자기를 끌고 갔던 그런 일들은 쉬운 생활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 네 가지 어려움이 복음 전할 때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달려갈 수 있던 힘이 뭐냐? 늘 심판대 앞에 설 것을 생각하고, 그리고 그때 받을 상을 받을 생각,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했다. 그리고 머리에 얹어줄 면류관, 그리고 그 주님이 주실 상급, 영광, 이것이 자기를 바라봤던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눈에 거기에 딱 벗어나 버리면 헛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곳에 바울이 고정이 딱 되어 있었고, 바울이 바울 되게 했던 것 중에 하나고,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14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우리를 겸손하게 이렇게 썼지만은요, 지금 바울이 1인칭으로서 써도 아무 하자가 없어요. 근데 바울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바울을 강건하게 했습니다. 그리스도가 자기를 재촉한 것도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자기에게 부어준 사랑이 자기로 하여금 새 언약의 그 일꾼으로서 달려갈 수밖에 없도록 재촉하는 역할, 강권적으로 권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자, 그리스도의 사랑에 딱 매여서 바울이 달려갈 수 있었다. 그래서 사랑이 바울을 강권적으로 움직이게 만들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도 여러분 삶 가운데 여러분의 생명 속에 그리스도를 잘 섬기고, 또 여러분이 여러분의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여러분이 맡은 구속사를 마지막 약속에 수중들기 위해서 상급, 이 상급신앙, 이 신앙이 여러분을 붙잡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랑이 개인적으로 내가 거부할 수 없는, 참 부인하려고 해도 부인할 수 없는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에게 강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먼저 우리가 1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여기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으신 것이 아니다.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노라. 만일 그래요. 만일 땅에 있는 우리 집의 장막집 무너지면 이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이 아닙니다. 집에서 살고 있는 집이 아니고, 그러면 우리의 몸을 말하는 거예요. 몸. 땅 위에 있는 우리의 몸이 무너질 때가 있잖아요. 집이 무너지고 죽는 것인데 우리 육체를 몸으로 장막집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 장막은 텐트입니다. 바울이 텐트를 만드는 일을 했고, 이제 마무리 아무리 튼튼하게 튼실하게 만들어도 이 텐트는 유통기한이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제 유통기한이 있고 연약한 집에 비하면 연약해서 또 잘 무너지고, 또 유통기한이 아무리 잘 만들어도 유통기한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소망이 있는 것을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이, 하나님이 지으신 집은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그랬어요. 새번역 성경에 보시면 이 손을 사람의 손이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렇게 기록해 놨어요. 하나님이 지으신 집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지으신 집을 설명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손이 능력을 상징한다면, 권능을 상징한다면 사람의 어떤 힘, 사람의 권능으로 지어진 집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노라 그랬거든요. 우리가 이 땅에서 70년, 강건한 80년 살고 뭐 잘 살아서 90, 100살까지 뭐 요즘에는 120살 사는 게 뭐 노망이다. 짝대기 짓고 어떻게 살란가 모르겠어요. 몸도 지탱한. 나는 그게 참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지금 현실적으로 보여주고 있잖아요. 지금 100세 넘어서, 그리고 벌써 우리가 80 넘은 분들, 90, 100 되는 사람들 얼굴부터 시작해서 걷는 것까지 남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런데 뭔데 왜 그런 모르겠어. 나는 이해가 안 가요. 사람의 능력이나 권위로 지어진 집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은 그 집의 특징은요, 영원한 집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한마디로 딱 말씀드리면 신령한 몸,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이 입으시는 그 신령한 몸을 입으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참으로 우리가 여기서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서 탄식하며 여기 있다란 말은 이 땅에 있다란 말이 아닙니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의 연약한 몸, 장막 같은 몸에 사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연약한 몸. 지금 우리가 장막 같은 이 몸에 있어서 탄식하며, 바울은 탄식하는데 이 장막 같은 몸에 살면서 탄식하고 있다. 그걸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탄식이 스테나조라는 말인데 탄식하다, 슬픔으로 신음하다, 불평하다, 갈망하다라는 뜻인데 이 땅에, 즉 장막집에 살면서 탄식해 하는데 무엇을 갈망하면서 막 원망으로 탄식하는 것이 아니라 사모함으로 탄식한다. 주어 동사만 보면 우리가 그냥 동사같이 보이는 것을 탄식하며 사노라, 탄식한다도 동사거든요. 우리가 탄식하면서 사모하고 있다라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갈망 같은 말인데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장막집에 살면서 무엇을 갈망하면서 탄식하고 있다는, 뭔가 탄식, 갈망하면서 아니면 탄식하면서 갈망하고 있다는 이 사모하고 있다라는 말도 되겠죠. 무엇을 그러면 사모하느냐? 여기에 장막집에 있으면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의 처소, 하나님이 지은 영원한 집이 있다라는 겁니다. 사람의 손으로 만든 몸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영원한 몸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것을 사모함으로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를 간절히 사모한다. 성도가 신령한 몸이 갈 길이 두 개가 있어요. 신령한 몸이 갈 길이 두 개 있는데 내 몸의 신령한 몸으로, 내 몸이 신령한 몸으로 언젠가 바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믿으십니까? 근데 이 바뀌는 방법이 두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는 죽음, 부활, 합쳐보면 이 땅에서 살다가 죽는 겁니다. 그럼 죽으면 몸이 이 땅에 묻혀요. 화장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 매장을 하든지 간에 이 땅에 묻힙니다. 몸은 이 땅에 묻히고 영은 낙원으로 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이 죽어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말하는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바로 가는 것이 아니고요. 그것은 세상 종말이 완성이 되고 들어가는 곳입니다. 죽으면 낙원에 걸쳐 있다가 천국에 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죽어서 지옥 가는 사람도 바로 지옥 가는 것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무저갱이나 아니면 음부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런 곳에 있다가 그곳에서 벌받고 있다가 백보좌 심판, 요한계시록 20장에 백보좌 심판이 나옵니다. 그곳을 걸쳐서 우리가 아는 영원한 지옥, 다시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언가 하나 중간 단계가 있어요. 우리가 이 땅에 죽으면 어찌 되느냐? 우리 육신은 땅에 묻히고 영은 영만 올라가 낙원에서 주님과의 관계 교제하고 살다가 그 다음 예수가 재림할 때 영이 같이 내려옵니다. 영이 같이 내려와서 천사의 호령과 나팔 소리로 아무개야 일어나라 하면 땅에 묻혀있던 육체가 그 영이 내 같이 내려왔던 영이 자기가 묻혔던 영이 일어나면서 그 영하고 합쳐지면서 그때 신령한 몸으로 바뀌어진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신령한 몸을 입은 하나의 방법이고, 두 번째로는 다른 방법은 주님을 올 때까지 막판에 사는 겁니다. 몸에 신령한 몸이 입혀지면서 새치가 없어지면서 요한에게 흰 것이 없어지고 감론머리가 벗겨지면서 영원한 몸으로 여러분 이 몸이 바뀐다라는 거 상상을 해보면 얼마나 좋아요. 그럼 지금 바울이 말하는 것은 우리가 탄식하면서 사모하는 것이 우리가 여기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진짜 간절히 사모하는 것은 우리가 여기 이 땅에 사는 것, 이 땅에 다가 아니라 여기서 연약한 몸에 장막 같은 몸에 살면서 복음도 전하고 새 언약의 일꾼으로 열심히 살다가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스스로 더디기를 원한다는 이 말은 바울이 조금 전에 살다가 예수 재림 보기를 원한다 이 말입니다.
왜? 왜냐하면 예수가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면 또 아니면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돌아오면 주님이 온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서방 쪽으로 달려갔어요. 복음을 전하러 서방 쪽으로 서진운동이라고 그러죠. 서방에 달려간 것이 아니고 예루살렘 기준으로 해서 복음을 서진운동을 했던 겁니다. 예루살렘 기준으로 해서 서진운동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특히 마게도냐에서 일루리곤까지, 나중에 로마까지 갑니다. 로마서 15장에 바울이 자기 사도됨을 이렇게 말하면 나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일루리곤까지 천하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했다. 일루리곤이 로마 딱 입구까지가 말하는 거거든요. 그런 로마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페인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지구가 둥글다는 개념 자체가 없었습니다. 평평하다고 생각하고 평평한 끝이 바다라고 본 거죠. 그래서 스페인은 바다 끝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스페인이 그때 당시에 자기들이 생각한 건 땅 끝으로 본 겁니다. 그래서 스바나까지 갈 생각을 늘 하고 있었던 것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고 서바나에 가면 땅끝을 나는 간다. 그러면서 내가 이쪽으로 갔으면 베드로나 안드로나 이 사람들이 저 이쪽 반대쪽 해가 동쪽으로 갈 것이다. 그러면 자기 살아생전에 그리스도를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갈망이 간절히 사모하면서 갈망하면서 기다린 것이, 탄식하면서 기다린 것이, 나는 그냥 살다가 죽어서 나중에 그리스도와 함께 내려오기 싫다. 마지막 주자가 되기를 원한다. 그래서 주님 얼굴 보고 싶다. 이것이 바울이 미치도록 갈망했던 갈망인데, 어차피 장막집이 살다가 죽으면 영원한 몸이 입혀지는데 두 가지 방법으로 입혀진다. 죽어서 주님과 나오고 있다가 내려올 때에 놀고 있다 같이 있다가 내려올 때에 신령한 몸으로 바뀌든지, 아니면 이 땅의 마지막 주자로 주님 복음 전하다가 예수가 내려올 때 신령한 몸을 드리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바울은 그 중에 둘 중에 하나를 두 번째를 선택을 한 거예요. 주님을 맞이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3절 보겠습니다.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이거 이렇게 입으면 바울이 신령한 몸으로 자기 몸 뒤에 신령한 몸이 덧입기를 원해서 몸 밖으로 영이 빠져나온 것을 말하거든요. 나는 죽어서 영이 낙원에 있다가 주님 보기를 원치 않는다. 기왕이면 복음 전하고 구속사의 끝부분에 수종 들다가 내가 그 마지막 앞에서 말한 것처럼 400m 계주라면 딱 끊고 싶다. 마지막 400m 마지막 주자가 되고 싶다. 그러면서 주님의 얼굴을 보고 싶다. 산채로 이 말을 듣고 싶다. 이것이 탄식할 정도로 바울이 그 갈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 주님을 마주하기 위해서 미친 사람처럼 복음 전하면서 뛰어다닌 겁니다. 자기 속에 속마음을 말하는데 왜 이렇게 미친 듯이 뛰어다니는지, 속마음을 난 죽은 채 주님을 만나고 싶지 않다. 살아서 복음을 전하다가 내려오시는 주님을 맞이하고 싶다. 그래서 그가 복음 땅끝까지 전하면 주님이 오신다라는 그런 갈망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며 살았던 거죠. 4절 시작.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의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참으로 여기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여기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이 장막은 연약한 육체, 육신이죠. 70에서 80 살면 부서질 그 육신을 살고 있는 우리가 짐진 가치가 없다. 짐진 채 탄식하는 것은 벗고 사는 삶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덧입고 함이니 자기가 죽어서 낙원에 있다가 내려오기를 원치 않는다는. 산채로 예수가 재림에서 드려진 신령한 몸을 입는 몸에 덧입혀지기를 원한다라는. 그러면서 그 자기가 빨리 복음을 전하면 다 전하면 예수가 올 것이다. 자기는 죽어서 그 낙원에 있다가 같이 내려와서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는 산채로 살아있는 동안에 주님을 얼굴을 보면서 맞이하고 싶다. 그래 미친 듯이 그래서 복음을 전한 겁니다.
짐진 채, 그래, 짐진 채. 이 짐이 몸의 짐입니다. 또 주님이 멍에를 지는 것, 성경의 짐이 죄짐도 짐입니다. 시편 38편 4절에 우리의 죄악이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 무거운 짐같이 감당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내가 죄를 지으면 죄와 죄책감 무거운 짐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나 여기서 바울이 그렇게 죄가 없다라는 말이 아니고 이것을 짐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바울이 깊은 죄가 있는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울이 말하는 짐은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달려갈 때에 지난 시간에 앞에도 설교를 했습니다만 이것이 연결이 됩니다. 지난 시간에 설교에 새 언약의 일꾼으로 달려갈 때에 자기가 당했던 네 가지 있죠. 우겨싸움을 당하고 내가 그 우겨싸움을 싸움이 아니다 했습니다. 억지로 협박이다. 한 번만 더 복음 전하면 그냥 가만히 안 두. 우겨싸움. 너 오늘 이번에는 봐줄 거야. 다음에 한 번만 더 그러면 가만히 안 두겠다. 이런 협박. 두 번째, 답답함이 길이 없는 길을 말합니다. 답답함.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 자기가 복음을 전해서 당했던 둘째 상황, 셋째 상황, 박해라고 되어 있지만 원어에 보니까 쫓기는 삶 그랬어요. 박해라고 되어 있지만 원어는 쫓기는 삶. 사냥개에게 쫓기는 들짐승들이 표현할 때 쓰는 그런 표현 썼어요. 이 동네에서 복음을 전하다 핍박하면 저 동네로 피해라. 이 말을 쫓아서 그 삶에 도망하는 삶이었어요. 끝으로 거꾸로 뜸을 당하는 것, 이것은 바울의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살면서 가졌던 그에게 짐이었어요. 이 짐진 것 같이가 아니고 이 짐을 진 채 그랬어요. 진 것 같이가 아니라 짐을 진 채 바울은 어려움이 없어서 끝까지 달려가다가 뭐 들리기를 원한다, 이것이 아니라 어마어마한 짐을 지고 있다 합니다. 지금 이 짐을 진 것처럼 그것이 아니고 처럼이 없어요. 이건 처럼이 없어. 그냥 이 짐을 진 채 그는 사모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짐을 짊어진 채.
우리가 이 짐을 진 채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누구든지 이런 짐을 지고 달려가면 누구든지 빨리 죽으려 할 겁니다. 짐진 채. 그러잖아요. 우리가 그러잖아요. 힘들고 몸이 육신에 망가졌다든지 아니면 환경이 어렵다든지 어떤 그런 일이 딱 닥치면 뭐 이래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지만 그냥 빨리 내려놓고 싶고 빨리 죽고 싶을 거예요. 아마 그렇게 할 겁니다. 빨리 그냥 끝내고 싶을 거예요. 아, 하나님, 내가 막 열심히 전할 테니까 막 적당한 선에서 막 그냥 죽여 주십시오. 너무너무 지금 내가 힘들어요, 주님. 나 좀 어떻게. 그러니까 뭐 그러다 보면 그렇게 생각하면 제가 생각할 때 어제 다르고 오늘 또 다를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 짐을 지고 가려니까 이제 짐 지고 이 무거운 짐을 지고 막 도망가려니까 어떻게 해요? 이 보폭은 자꾸 좁아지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보폭이 어떻게 넓어지는 게 아니라 자꾸 좁아지잖아요. 아이고, 나는 안 그래요. 그런 사람 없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자꾸 보폭이 좁아져. 조금 처음에는 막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나중에는 이러고 가. 여기 한번 서서 한번 봐봐. 하루 종일 서봐봐. 10년 전에 지나갔던 그 우리 여기 올 때 지나갔던 아직도 지나다녀. 그 사람들 처음에는 그때는 막 이렇게 갔어요. 지금은 짝대기 주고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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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여기 봐보세요. 아니면 이거 밀고 다녀. 그 결론이 뭐냐? 이제 도망도 잘 못 가겠다. 죽여 주십시오. 이것이 아니고 이 짐을 진 채 그는 여전히 탄식함으로 사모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주님 마지막 주자로 끝까지 내가 자기가 벗은 몸으로 발견되지 않고 이게 짐진 채 발견되게 해달라고. 덧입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죽을 것이 생명이 삼킨 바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5절 봅니다. 시작. 곧 이것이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할렐루야. 이거 곧 이것은 신령한 몸을 덧입을 것을 말하는데 1절의 앞에 의하면 죽어서 신령한 몸을 입든지 2절에서 4절에 의하면 산채로 신령한 몸을 덧입든지 둘 중에 하나겠지만 이것은 신령한 몸을 덧입는 것, 신령한 그 몸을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려고 보증으로 내가 신령한 몸으로 덧입게 해 주겠다. 내가 죽어서 신령한 몸으로 입든지 산채로 신령한 몸을 입든지 내가 신령한 몸으로 입혀 주겠다라는 약속을 주시고 이 약속의 보증으로 성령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무엇이든지 보증이라고 해요. 성령은 보증입니다. 내 죄가 해결됐다는 보증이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보증이고, 에베소서 1장 22절 23절에 기업의 상속자가 되었다는 보증이고, 오늘 본문에는 내가 신령한 몸을 입은 것에 대한 보증으로 성령을 주셨다. 따라합니다. 성령은 보증이다. 예, 보증이 아르나본이래요. 아르나본. 유다가 자기 며느리 창녀를 복장했으니까 창녀인 줄 알고 취했어요. 그때 유다가 돈이 없었잖아요. 돈이 없으니까 아이고 야 돈이 없다 야 그러니까 어땠든 외상도 됩니다. 물론 그 성경엔 그런 말 없어요. 그래서 염소 한 마리 주면서 갖다 다음에 갖다 주기로 하고 그 여자에게 들어갔는데 약조물로 보증물로 도장과 인장과 반지를 주었어요. 이 도장은 이것은 법적으로 증명하는 것이 되고, 그리고 지팡이는 목자들의 다 지팡이를 쥐고 있는데 그냥 흔한 지팡이가 아닙니다. 이 지팡이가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누가 봐도 아하, 사회적으로 이것은 저 사람의 지팡이다. 그 주변 그 동네 사람들은 지팡이만 보면 아하, 이게 누구 건지 아는 거예요. 그래서 법적인 증거물과 사회적인 보증물을 요구했던 겁니다. 이 보증물을 아르나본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너희에게 신령한 그 몸을 죽여서 나중에 예수와 함께 내려와서 입혀주든 아니면 살아있는 채로 신령한 몸을 주겠다는 보증물로 주신 것이 성령입니다. 근데 성령의 역사가 일하심을, 그걸 성령이 분명히 보증물을 주고 그 성령의 일하심을 보여주는, 그 성령이 일하는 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이런 분이다라는 걸 성령이 서포트라테 해주는 거예요. 성령이. 그 예수가 우리를 구원자다. 그 구원자가 앞으로 올 그 메시아가 올 건데 이런 메시아가 이런 일을 할 거다 하고 성령이 그걸 역사를 해서 보여주는, 예수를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알지도 못하고 성령 사역하면 이단이라고 하는 큰일 날 일이죠. 어떻게 나중에 감당할까? 혹시라도 한번 천국 가서 한번 그런 사람, 아이고 천국 갔다 오신 분 한 분 있었으면 좋겠어. 그분들이 그렇게 하던 사람, 그렇게 큰 목회하던 분들이, 그렇게 성령 사역하는 사람 막 그렇게 2단이다 3단이다 한 사람들 천국 간 분들 혹시 있으면 그거 가 계시는지 다 궁금해 죽겠어. 성경으로 볼 때는 이 땅에서 사함받지 못하고 분명히 저 땅에서 저기 하늘에서도 사함받지 못한다고 했어요.
이 성령이 무슨 성령인지를 모르고 그렇게 한다고요. 이 성령이 뭐냐면 예수 하나님과 이 예수가, 이분이 예수다 하고 지금 구약에서부터 이렇게 쭉 비춰주고 있고 지금까지 있는데 그 성령이 하시는 일을 반대하고 훼방하고 이단이다, 삼단이다. 저는 겁이 나요. 무서워요. 걱정됩니다. 난 지금이라도 돌이켰으면 좋겠어요. 그분들이. 성령이 보증이라는 겁니다. 5절에 있는 신령한 몸을 입혀준다는 약속이거든요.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려고 보증으로 성령을 주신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시고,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바울이 하나님 새 언약의 일꾼으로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열정을 가지고 돌아다닌 거 두 가지 때문이라고 하셨는데, 첫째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받을 상급이고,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자기를 강건했기 때문이라고. 하나님, 나도 주님 사랑에 강건하게 해 주옵소서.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주님 사랑에 강건하게 해 주옵소서. 주님이 내게 주님 앞에 딱 섰을 때에, 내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첫 마디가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했다, 잘했다, 내가 너를 보았다, 이제 나와 더불어 왕노릇 하자. 이 말을 한마디를 듣기는 것이 우리의 사역이 되게 해주시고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